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바로 게레로 자수정입니다. 게레로 자수정은 멕시코에서 산출되고요. 멕시코 대표적인 자수정은 베라크루즈 자수정과 게레로 자수정입니다. 베라크루즈가 산출될 때, 산출할 때 굉장히 위험하다고 합니다. 동그랗게 굴을 파서 안으로 들어가는데 돌이 중간에 떨어질 수도 있고, 특별히 현지 사람들은 안전장비 없이 그냥 들어간다고 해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참 위험하고, 반대로 수집가 입장으로서 그런 귀한 광물을 수집할 수 있음에 굉장히 감사할 따름입니다. 게레로 자수정은 정확히 알려진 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찾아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는 이 친구는 더 이상 산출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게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산출되지 않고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거래되는 거는 그 과거에 산출되어 있던 게레로, 그 친구들이 떠돌면서 거래되는 그 물량이 끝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정확히는 모르겠고요. 그리고 또 이 게레로 친구는 타 자수정과는 달리 투명도가 약간 약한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까 투명도가 좋고 안에 내부의 색감이 진하면 굉장히 고가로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이 친구 크기는 지금 한 4, 5cm 결정만 그 정도 되고, 나머지는 이 몸체 있고, 이거는 자수정으로 포함 안 되고, 이게 미니 클러스터, 약간 좀 미니치고는 좀 큰 클러스터입니다. 결정이 한 이만합니다. 네, 이 정도인데 그 1997년에 1977년인가? 예, 제 자료를 한번 찾아봤는데 그때 게레로 자수정 나석 200캐럿이 5억 6천만 원 정도에 거래되었다고 하는데, 굉장히 비싼 가격이죠. 근데 알 것 같아요. 왜 그만한 가격인지. 지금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이 친구는 투명하지도 않습니다. 투명하지도 않고 약간 광물이 약간 투박한 느낌이 있죠. 물론 게레로의 특징이라면 특징인 건데, 그렇다 보니까 나석을 만들 정도의 클래스가 되려면은 굉장히 투명해야 되고 색감도 이뻐야 되기 때문에 그 200캐럿을 한번 봤을 때는 당연히 충분히 그만한 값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둘러보면은 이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. 뾰족하게 나와 있는 결정들이 막 여러 개 있고 작게 군집되어 있는 친구들도 있고, 그리고 밑부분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또 따로 모암이 아니고 그 자체 몸체다 보니까 불뽕을 했을 때 밑에서 위까지 투과가 지금 굉장히 잘 돼요. 그 부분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하고요. 제가 특별하게 게레로 자수정에 대해 아는 거는 많이 없기 때문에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기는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냥 산출이 되지 않는다? 비싸다. 대형 클러스터, 이게 굉장히 크면 클수록 훨씬 더 비싸고 당연한 소리겠지만요. 그리고 투명한 것도 굉장히 비싸다. 이런 느낌. 게레로 자수정은 언뜻 봤을 때 브라질 자수정보다 훨씬 비싼 건 맞지만 관상용으로 봤을 때는 본연의 아름다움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돌 자체도 투박한 느낌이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이쁘다 이런 건 없는데 단지 그 희소성 하나로 먹고 들어가는 그 희소성 하나로 모든 문제가 만사 오케이 해결되는 그런 느낌의 자수정 같습니다. 멋보다는 희소성으로 마치 이 가치를 알고 보고 여러 가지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광물 같아요. 어제 이 친구 말고도 집에 대형 게레로 자수정 클러스터가 있는데 그 친구도 과거에 영상 하나 올렸었죠. 그때와 지금도 마찬가지로 따로 말해드릴 건 없지만 그냥 이렇게 특이한 광물도 있구나, 자수정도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구나, 이런 걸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문적인 지식이나 많은 분들이 알고 싶어 할 만한 재미있는 특이하고 신기한 그런 내용이 없어서 살짝 아쉬운 영상이긴 한데, 그래도 이렇게 자수정에서도 게레로 자수정이라는 멕시코에서 산출되는 자수정이 있다 라는 영상 하나로 만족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좋은 하루 보내세요.